그 아름다운 얼굴에 슬픈 미소 짓지 말아요. 그 사랑하는 이 마음 언제라도 있어요. 아름다운 마음에 슬픔 추억같이 말아요. 그래 좋아하는 이 마음 언제라도 잊지요. 네. 저이 <laughs> 우리는 누구입니까? 빈언덕차 창을 엮고 혼자 흐으로 일어설 수 없는 그자 이름을 얻지 못한 구석진 마을의 투명한 신은 일체의 흰띠를 두고 스스로 다가오는 성분이 되는 곳입니까? 늘 앞질러 사랑케 하실 신, 힘 덜어내고도 역배로 다시 보이는 신, 이판이도 되고 실박한 질기도 되고 아! 한몫새 그대를 다 품을 수 있는 씨앗으로 남고 싶습니다. 화물 없이 맨발인 넉넉한 저녁입니다. 뜨거운 도착까지 알아내고도 코끝으로 빠진 다리절인 우리는 나무입니다. 우리는 어떤 눈에 입니까? 이 노래 나무 낭낭무린 노래 한 수준. 아, 름다운 세상을 눈물 나게 하는눈물 나는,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그대와 나가두고두두사랑해가 합니다. 그 내가, 네게로 이르니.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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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르는 내가, 함가했가 얼굴로 가내게내 그대와 나를 내일 내일 사랑하는 일만 남겨 둘어야 합니다. 그대...